10월 14일 세 번째죠. 예. 또 약간 비슷한 얘기인데, 아무튼 나열식으로 주절주절 더듬더듬 뜻을 전달하는 것을 위주로 해보겠습니다. 원각도량 하처 현금생사 즉시라고 해인사 장경각에 가면 양쪽 기둥에 이렇게 연꽃무늬처럼 돼 있는데 딱 돼 있어요. 이제 이런 걸 보고 원각도량이라는 것은 정토, 완벽한 세상, 고통이 없는 윤회 세상, 윤회에서 벗어난 열반 세상, 이런 걸 말하는 거죠. 부처님의 정토, 불국정토. 현금 생사 즉시다. 현재 생사는 이 세계가 바로 여기다라고 하는 거니까 이 말에 저는 근거를 모르겠어요. 이 말 맞는 거예요? 만약에 강의를 했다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윤회와 열반이 둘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인용할 수는 있겠죠. 윤회와 열반이 둘이 아니다라는 것은 윤회가 열반이다라는 진화론자들이나 윤회가 열반이라는 어리석은 강의가 아니고 윤회와 열반이 근본에서 무자성으로 동일하다. 무자성이 아니면 윤회가 열반으로 변하지 않는 거예요. 자성이 같고 성격이 같으니까 윤회가 열반으로 되는 거예요. 악을 행하는 자는 악도에 떨어지고 선을 행하는 자는 천상에도 태어나고 정토에도 태어나는 거예요. 공성을 깨치고 공성을 수행하면 해탈에 이르고 공성과 보리심을 닦으면 성불할 수 있다는 윤회와 열반의 성품이 다르지 않다는 것이 그것을 왜곡해가지고 윤회가 열반이라고 해석하는 강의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원각도량 하처 현금생사 즉시라는 것도 이걸 누가 올바르게 해석할 수 있겠어요? 해인사 장경각에 딱 나와 있는데 이 현재 이 생사하는 이 세계가 원각도량이라고 강의하는 사람은 정신없는 사람이죠. 모르니까. 저도 모르고 살아왔어요, 한국에서. 그러면 이런 강의를 하면은 이런 강의를 한 사람에게 와, 정말 이 세계가 그대로 정토구나, 천국이구나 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스님 그러면서 감격해가지고 댓글 달고 감사 축원하고 스님의 이런 훌륭한 강의를 들어서 저는 너무너무 하루하루 행복합니다. <laughs> 행복하면 됐어요. 그러나 이것은 순간적인 마취제는 될지언정 뽕은 될지언정 부처님의 뜻은 앙수정등, 이 세계는 찰나찰나 불타고 있는 삼계라는 파드마 삼바바의 존자님의 말씀을 우리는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응? 화택 삼계가 무슨 원각도량이요? 무슨 정토냐고. 응? 이 윤회 세계는 무상하며 단 한 찰나도 기쁨이 없어요. 끝없는 고, 고고, 괴고, 행고 이 세 가지 고에서 인간으로 태어났으니까 정말 감사히 여기고 불법을 만났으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올바른 깨침을 법을 만났으면 더 감사하고 보리심의 수행을 할 수 있으면 더욱더 감사해서 정말 이런 법을 만난 게 내가 전생에 무지무지하게 복을 쌓고 부처님과 인연을 쌓아서 이런 법을 만났다고 생각하시고 절망하지 말고 열심히 해라는 거지. 절망하지 마라 이거예요. 그러나 현 상태가 완벽하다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수행할 수는 있어요. 어떻게 보면 완벽하죠. 그러나 이 세계가 열반세계라고 하는 것은 수행할 필요도 없는 거죠. 범부가 부처고 지옥도 극락이니까. 지옥이 극락이라고 싸대기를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는 거죠. 싸대기 맞고 정신 못 차리면 진짜 돌로 머리를 맞아봐야지. 그래도 정신을 못 차리면 몸뚱아리를 용광로에다 집어넣어봐야 됩니다. 그게 정말 지옥이 열반인가? 부처님은 절대 그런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모르면 배워야 됩니다. 자기가 부처님을 믿어라. 이게 다 비슷한 말이에요. 완벽히 오염돼 있어요. 내 근본 성품이 부처와 다르지 않다는 말을 오해해가지고 내가 부처다. 수행을 뭐하러 해? 응? 어떻게 쓰레기가 보물이고 지옥이 열반이야? 악업중생이 그 죄 많은 악업중생, 부모를 죽이고 수많은 어린애들을 강간하고 전쟁을 일으키고 살육하고 약탈하고 방화하고 GMO 같은 음식을 만들고 모든 그 나라의 종자를 다 우리나라 종자 같은 걸 다 탈취하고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 나라가 망해도 되고 전쟁하고 그것도 열반입니까? 그걸 받아들일 수는 있죠. 왜냐? 그게 업이니까. 그러나 그 자체가 현재 상태가 그대로 열반은 아니에요. 우리는 수많은 윤회에서 수억급의 윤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나 금생에 다행히 유가구족의 인간몸을 만나고 불교를 만나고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3000년 전에 석가모니불의 원음을 그대로 전하시는 용수보살의 법맥을 강의를 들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불평불만을 버리시고 그냥 수행에 집중하시라. 그건 맞는 말이야. 그러나 쓰레기가 보물은 아니고 업보 중생이 지옥 중생이 부처는 절대 아닌 것이죠. 뭐 현재 이대로 완벽하기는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항상 참회하고 염불하고 계율 지키고 수행하고 인욕하고 해도 부족합니다. 그런 수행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겁니다. 나아가 참나다, 참 근본이다, 본래 진면목이다. 그런 것을 실체로 인정하는 사람들은 본래 진면목이 실체로 이런 것이다라고 인정하는 사람은 본래 진면목도 무자성이야. 무자성을 깨치면 본래 진면목을 보는 거예요. 본래 진면목이 텅 빛나는 그 자리라고 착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완벽히 텅텅 비어 생사와 시간과 공이 다 끊어지는 그 자리다. 웃기고 있네. 무자성이 본래 진면목이에요. 나라는 것이 연기적으로 존재함으로 없음. 실제로 없음. 연기적으로 존재하니까 나라는 것을 완벽히 찾을 수 없음. 불가득이라는 이것이 본래 진면목을 깨치는 거예요. 뜰 앞에 잣나무? 그것은 방편화두고 진실한 화두는 달라이 라마께서 가르쳐주신 오온에 의지한 오온이 나는 아니다. 내가 오온도 아니며 그러나 오온을 떠나서 나는 없는 거예요. 어느 것이 참, 어느 것이 나라고 할 수 있느냐라고 할 때 어느 것이 달라이 라마냐, 어느 것이 부처냐, 어느 것이 나냐. 그걸 정확히 이 화두를 깨트리려면 중론과 인명학을 어느 정도 기초를 배워야 된다 이거예요. 참 근본, 참 진면목, 태초 이전의 자리 전부 다 좋은 밥 먹고 설사하는 이야기예요. 이 법문을 듣는 불자들은 존자님 달라이라마의 법문을 들으시고 이런 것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참나다, 아뜨만이다, 쌍키야 이론, 이런 그 다음에 심지어는 노자의 장자와도 결국은 비슷하다라고 말하는데 노자 장자와 비슷하다고 할 수는 있지만 노자 장자가 진실이라면 부처님이 세상에 나올 이유가 없죠. 노자 장자는 완벽한 무위자연을 말하는 거예요. 불교는 무위자연이 아니에요. 불교는 연기적임으로 철저히 인과를 닦아서 철저히 인과와 무아, 진제적으로는 무아, 속제적으로는 인과, 보리심을 닦아서 완벽히 해탈 열반하는 거예요. 도가의 무위자연은 불가에서 쌍키야 이론하고 비슷한 것이 불가 이론하고는 아직은 많이 부족합니다. 비록 그 사람이 천년, 만년, 1억 년, 10억 년, 100억 년을 허공에서 삼매에 유희하더라도 그것은 윤회의 세계라는 그런 외도들이 무슨 삼매를 닦고 선행을 하더라도 그걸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그 사람대로 자기 근기에 맞는 종교를 믿고 선택할 자유가 있습니다만 부처님께서 말하는 공성과 누진통은 나라는 집착이 사라진 상태예요. 나가 사라진 게 아니고 나라는 집착이 사라진 거예요. 어떻게 나라는 집착이 사라져? 연기임으로 공하다. 그래서 이게 쉽게 알아지면 역시 티벳 계시들이나 인도 달라이라마 법문이나 또 제 강의를 반복해서 들으시고 질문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불교 견해가 외도와 구별이 안 되는 말세의 극치에 와 있어요. 나중에는 불교라는 이름도 사라질 거예요.
절대 쌍키야 이론. 라마 크리슈나 라마나 마리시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분들은 거룩하고 외도에 기독교에도 얼마나 성자들이 많아요. 천주교에도. 성 프란체스코. 짐승들과 교류를 하랬어요. 그러나 아무리 선하고 크게 베풀어도 심지어는 보리심이 있어도 올바른 견성을 모르면 윤회에서 벗어나기 힘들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 이 날란다의 법맥이 한국에 전해진 게 사실상 너무 오래됐어요. 신라 원효 의상 이후에 과연 언제 이것이 끊어졌는지도 모르고, 물론 중간에 나옹화상이나 이런 분들에 의해서 잠시 전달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로 정식으로 이렇게 소개된 게 진짜 천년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은 사람들이 믿기 힘들어요. 왜냐? 너무나 안 들어본 이야기야. 무슨 일초지김 예래지 한 방에 깨치면 되고 그러는 것이지, 아, 그렇게 복잡하냐? 불교가 그렇게 원래 로또였습니까? 그래서 중론이나 이런 사백론, 붓다빨리따, 불호, 입중론을 자세히 배우시면 이런 쌍키야라든가 노장사상과는 완벽히 다르다는 거. 이 용수보살의 연기적인 중론은. 그래서 쫑카파 존자께서 연기 찬탄문을 설하셨던 거예요. 연기를 보는 자는 부처를 본다. 금강경도 마찬가지예요. 일체유위법 염호, 일체가 환이다 이거예요. 왜 환이냐? 연기이기 때문이다. 환이라는 것은 물거품과 같이 없다는 게 아니고 연기임으로 환이라는 것을 알아야 금강경을 아는 거예요. 연기임으로 내가 없는 거야. 일체 중생에 의존해서만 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에 의존해서 일체 중생도 있어요. 상호 의존하는 걸 이걸 모르면 이걸 정확히 아는 게 견성이라는 거 확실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이 절대 무심의 경지다. 절대 무심의 경지. 말은 그럴듯하지만 연기적인 공성이야말로 부처님이 가르치시는 해탈의 지견이. 진짜 절대 무심이 있다면 바로 그거고 절대라는 건 없어요, 불교에서. 그래서 뭐 지무생사, 용무생사, 뭐 강무생사, 생사가 없는 것을 알고 닦아서 깨치고 쓴다 뭐 이런 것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완벽한 생멸이 없는 그 자리, 생사가 없는 그 자리를 본다는 것은 이건 진화자리라니까요. 불생불멸이라는 것은 삶 자체가 본래 불생불멸, 일체 생멸 자체에 자성이 없음을 봐는 거예요. 생멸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생멸이 없다는 거야. 마음대로 생각하는 건 좋지만 자기도 몰라서 못 배워서 그런 거예요.
반야심경에 색즉시공, 공즉시색, 무안이비설신의, 무안이비설신의, 무색성향 미촉법 모두 다 무니까 그러면 눈도 없다는 거야? 액면 그대로만 해석할 줄 아는 사람은 아직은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불교를 전혀 모르는 거예요. 선을 모르는 거예요. 선은 선정이니까 지혜를 모르는 거예요. 선수행은요, 선정수행이에요. 정말 중국 불교, 한국 불교는 선정수행이에요. 선이에요, 선. 지혜가 아니에요. 오바라밀 다섯 번째 선정수행이지, 화두는 진짜 선정, 지금 요새 화두는 선정수행이지 정말 지혜를 닦는 견성수행이 아니에요. 간화선, 화두선, 이것은 견성수행으로 돼야 돼. 무슨 선정, 선을 닦는다고. 선은 선정이에요, 불교에서. 용어도 많이 틀렸죠. 삼매 중에 일념 삼매에서 깨쳤다. 그건 선정을 깨친 거야. 공무변, 일체가 공한 상태. 생무변, 식무변, 식밖에 없는 상태. 그것은 삼매지 견성은 절대 아니에요. 부처님의 견성이라는 것은 달라이라마께서 말씀하시고 쫑카파 존자께서 말씀하신 오온에 의지해서 내가 있지만 오온이 내가 아니다. 이 화두를 완전히 깨쳐야 되고, 삼종요도에 나온 연기, 공성, 인과가 한 점에서 만나야 완벽히 봐야 돼요. 응? 속죄와 진제가 한 점에서 만나고, 연기와 공성, 연기는 속죄죠. 공성은 진제죠. 속죄와 진제가 한 점에서 만나고 한쪽에 치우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속죄와 진제마저도 상호 의존해서, 응? 연기와 공성도 상호 의존해. 텅 빈 그 자리에 무슨 인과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참나에서 에고가 나왔다. 참나가 속죄고 진제고 에고가 속죄다. 그런 거 아니에요. 한 가지 그 다음에 다른 이야기가 있는데, 영가천도 만일 누구가 깨치고 싶은데 가까운 친지나 가족, 부모, 조상, 가까운 친한 친구나 이런 사람 중에 영가가 심하게 걸려서 죽는 사람은 그 사람이 불자일 때는 그 사람에게 매달려서 구해달라고 그래요. 올바로 환생하지 말고 악도에서 헤매일 때는 지장경에도 나오듯이 꿈에도 나타나고 왠지 자기를 괴롭혀요. 왠지 음력도 안 없어지고. 이런 사람들은 영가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를 해줘야 되고 천도제도 좀 해주고 정말 염불도 영가를 위해서 많이 해줘야 됩니다. 영가가 천도되었다는 확신이 올 때까지 열심히 기도해야 됩니다. 기간은 없어요. 좋아질 때까지. 무슨 놈의 수행이 그렇게 복잡하냐? 업장소멸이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런 것이 안 되는데 영가 천도도 안 된 사람이 견성을 한다고? 치.
쫑카파 존자님께서 삼종요도에서 출리심, 공성, 보리심을 강조했지만 그 이전에 참회, 염불, 기도, 인욕, 계율, 영가천도 기초적인 수행을 다 해야 돼. 타이완은, 대만, 타이완은 허운대사님을 중심으로 계율과 보살계, 보살행이 튼튼해져 가지고 오늘날 티벳 불교의 비구가 내가 알기로 1000여 명이 있어요. 타이완에. 티벳 불교에서 달라이라마한테 계를 받아. 그리고 지난 10월 2일에서 4일까지 타이완 법문할 때 정말 그 일부가 나왔는데 다 나오면은 정말 대단하더라고. 진짜 한국에서 티벳 불교를 수행하는 비구는 손에 꼽을 정도의 현재 숫자가 정말 부러워 미칠 노릇이죠. 그러나 손을 놓고 있을 수는 없고 저부터라도 부족하지만 유튜브로 티벳의 날란다 불교의 깨달음과 법맥, 수행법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승의 3대 수행이 3종 요도가 3대 수행인, 대승의 3대 수행인데 출리심, 보리심, 공성인데 쫑카파 존자님의 3종 요도는 서너 페이지밖에 안 돼요. 두세 페이지? 반드시 요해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기초수행인 삼귀. 삼귀가 없는 외도들이 뭐 불교를 수행한다는데 그것은 삼귀의 뜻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어떤 거사는 자기는 불자도 아닌데 사람들을 초지를 가르치고 뭐 육바라밀을 가르치고 불교가 완전히 쓰레기통에 처박히고 있어요. 삼귀도 모르는 사람이. 그래서 삼귀 수행, 염불 수행, 참회, 계율, 인욕, 영가천도 기본 수행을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염불 수행의 뜻을 좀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염불하면 관상염불하고 칭명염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지장보살 이런 것만 아는데, 이런 칭명염불도 가장 염불의 근본이죠. 그래서 중국이나 대만이나 이런 데서는 염불수행과 지혜수행, 선이라고 그러는데 사실은 지혜수행이죠. 선수행은 선정수행이죠. 염불과 지혜를 같이 닦아야 된다고 그래요. 그러나 날란다 전통에서는 같이 닦으라는 말 자체가 없어요. 원래 같이 닦기 때문에. 근데 중국에서는 염불과 선을 따로따로 닦는 풍토가 있으니까 같이 닦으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불교 수행은 삼종 요도가 염불 수행의 핵심이에요. 염불이란 아까도 말했지만 염불, 염법, 염승. 응? 불이라는 거, 염불에서 불이란 뭐냐? 삼신불이다. 법신, 보신, 화신이다. 응? 공성을 관하는 것은 법신을 관하는 거예요. 즉 염불 중에 최고는 염불 중에 최고는 공성을 관하는 법신을 관하는 것.
그게 하나예요. 그 다음에 보리심을 관하는 것. 보리심은 이제 법이죠. 법에 들어가는 거예요. 공성을 관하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염불 수행의 하나예요. 즉 염불, 불에는 법신, 보신, 화신이 있잖아. 법신을 관하는 것이 염불이죠. 칭명염불만이 아니고 관상염불. 그래서 공성을 관하는 염불을 불교, 중국이나 한국에서는 실상염불이라고 그래요. 실상염불. 실상을 관한다 이거예요. 실상염불도 염불입니다. 최고의 염불 중에 하나죠. 중국에서는 뭐 염불과 선이 나눠져 있는데 날란다에서는 그게 나눠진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염불과 선을 정을 같이 닦으라 그런 말도 없은 거예요. 그냥 같이 하게 돼 있어요. 영명연수선사께서 말씀하신 것도 중국식이죠. 날란다에는 일체가 다 염불수행, 염법, 염승 이 수행에 벗어나는 수행이 없기 때문에 따로 염불을 해라 말 안 해요. 그러나 우리는 염불수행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칭명염불, 관상염불, 부처님의 공덕을 관하고 보리심을 관하고 봉성을 관하고 출리심을 관하고 육바라밀을 관하고 팔정도를 관하고 모든 것이 다 염불수행이에요. 그걸 다 돌아가면서 다 해야 돼. 그냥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만 하는 것은 그냥 너무 바쁘고 머리가 좀 안 좋은 사람들은 일념으로 염불해서 정토에 왕생하는 것도 좋죠. 법보로, 그 다음에 염불 중에 하나가 염불, 염법이잖아요. 사성제 중에서 법, 사성제 중에 도제와 멸제가 진제의 법보. 그 다음에 멸제는 소승에서는 멸제에 도달한 분이 아라, 대승에서는 성불, 십지를 초월한 불지. 소승에서 도제, 멸제가 있고 도제가 있는데 도제는 수타원에서 아나함 또는 향 아라한까지 그 과정이 도제. 대승에서는 초지부터 십지까지. 염승은 뭐냐? 승이라는 것은 원래는 성자를 말해. 근데 이제 속제로서는 비구 4명 이상이 청정비구 4명 이상이 돼야 돼요. 대승에서는 보살계를 받아서 보리심을 발한 사람을 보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광범위한 염불 개념으로 볼 때 불자라면 대소승을 막론하고 염불을 열심히 해야죠. 염불, 염법 수행에 벗어나는 수행은 한 개도 없어요. 그래서 인도에서는 중국식으로 말하면 참선과 염불을 같이 수행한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예요. 같이 해야죠. 21분이 지났는데 이제 하나만 더 하자면 즉심즉불이다. 심즉시불이다. 우리 마음의 불성은 본래 부처다 이거야. 그러나 내가 말했죠. 지옥이 열반의 세계는 아니다. 그러나 지옥이 텅 비어지면 열반의 세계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완벽한 지옥이 텅 비어지고 천상으로 변해서 하려면 역시 무아를 깨치고 무아를 수행해야 되는 거예요. 아집으로 지었던 모든 악업이 소멸되는 거예요. 악업의 소멸 과정 없이 바로 지옥이 열반의 세계가 되지는 않죠. 그 다음에 마조대사께서 즉심시불이라 해놓고 비심비불이다 이거예요. 마음도 아니고 부처도 아니다. 이것은 어떤 것이 부처입니까 하니까 성품을 말한 거예요. 성품은 마음도 아니고 부처도 아닌 거죠. 간단한 거예요. 비심비불이다. 그죠? 그래서 그 다음에 다만 알지 못한다. 단지 불의 시즉 견성이다. 단지 알지 못하는 게 견성이다. 그러면 아무것도 모르는 게 견성이냐? 아무리 찾아도 없는 게 견성이냐? 모르는 게 알 수 없는 것이 견성이냐라고 하면 또 그건 아니다. 그걸 액면 그대로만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다. 액면 그대로 설했다면 설한 분은 틀린 거죠. 단지 불회라는 것은 일체심 불가득을 말하는 거예요. 다만 얻을 수 없다 해서 또 견성이냐? 그건 아니죠. 중론에 나오는 7가지 또는 70가지, 27가지 이런 관측법으로 다 분석을 해봐도 얻을 수 없음을 완벽히 요달할 때 그때 견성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체법 불가득이라는 것은 그 무실체, 실체가 없고 독립적인 주체가 없고 상호 의존함으로 무자성이요, 무자성함으로 불가득이라는 것. 그런 거죠. 그래서 또 제 시계로 4분이 지나서 세 번째 마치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성불하십시오 해야 차단이 됩니다.